수정 지역 어르신들의 쉼터와 배움터로 사랑받는 수정노인종합복지관이 개관 20주년을 맞았습니다. 그동안 어르신들의 가치 실현과 존중을 바탕으로 노인복지를 위해 노력해왔는데요. 20주년 기념행사는 서로 격려하고 즐기는 축제의 장으로 마련했습니다. 1998년 개관한 수정노인종합복지관이 개관 20주년을 맞아 21일 성남시청 온누리에서 기념행사를 가졌습니다. 이날 기념식에서는 어르신들이 행복한 노년을 꽃피울 수 있도록 노인복지 향상에 힘쓴 20명에게 표창을 전달해 감사의 뜻을 전했습니다. 기념식에 참석한 은수미 성남시장은 지금까지 우리 사회를 만들기 위해 노력해주신 어르신들께 감사의 인사를 전하고 건강하게 지내시길 바란다고 축사를 전했습니다. 2부에서는 그동안 어르신들이 갈고 닦은 실력을 뽐내는 평생교육 어르신 발표회가 진행됐습니다. 포크댄스, 통기타, 동화구연, 난타 등 20개 팀이 참여해 다양한 분야의 공연을 선보이고 서로 격려하며 즐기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행사가 진행되는 동안 누리홀에서는 수정노인종합복지관 20주년 발자취 공모전 수상작 및 평생교육 작품 전시회가 진행돼 복지관의 역사를 한눈에 볼 수 있도록 했습니다.